골목식당에서 표정으로 큰 활약을 했던 조보아, 이제는 다시 배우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배우 조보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조보아의 본명은 조보윤으로 나이는 삼십 세, 신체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혈액형은 에이형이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대전광역시 유성구 노은동에서 이녀 중 장녀로 태어났다. 조보아의 형제는 부모님과 여동생이 있으며 동생과의 나이 차이는 네 살 차이이다. 대전에 태어난 조보아는 대전 노은중학교, 대전 반석고등학교를 졸업하였다. 졸업 후 조보아의 꿈은 승무원이기에 꿈을 이루기 위해 한서대학교에 진학했으나 배우라는 직업에 매력을 갖게 되면서 부모의 반대에 무릅쓰고 이천십이 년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에 재입학을 한다. 조보아는 송중기가 사회를 봤다는 오디션 프로그램 메이드 인 유에 데뷔를 했으며 드라마로 인해 중도 하차 후 이천십이 년에 방영한 닥치고 꽃미남 밴드로 조보아의 배우 인생이 시작되었다. 이 드라마는 총 십육 부작으로 일 화 방영 시 최대 시청률 삼 퍼센트를 넘었으며 십 대 여성의 시청률은 압도적으로 일 위를 기록했었다. 하지만 드라마가 처음이었던 조보아의 연기는 발연기였다. 이천십사 년 배우 조보아의 첫 영화 가시에 참여하게 되었다. 이 영화는 흥행에는 실패하였지만 전작의 드라마 연기를 비교해봤을 때 연기력이 일취월장했다. 조보아가 크게 빛을 발한 작품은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다. 김세정의 뒤를 이어 출연한 조보아는 뚝섬편부터 빌런 판도끼로 거듭나 인상을 쓰는 그녀의 표정이 인터넷 짤로 퍼지게 된다. 골목식당에서 엠씨들이 음식을 맛보는 것이 하나의 컨텐츠이다. 백 대표의 호출을 받은 엠씨는 시식을 해야 하는데 조보아의 역할은 여성이나 젊은 층 타깃의 메뉴를 시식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백종원은 대다수 맛이 없는 메뉴만 시식을 시키다 보니 네티즌들이 맛있는 건 백종원 혼자 먹고 맛없는 건 조보아에게 먹인다고 항의하기도 하였다. 하지만 이로 인해 조보아의 다양한 표정으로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메인 엠씨로 자리잡게 되었다. 조보아는 골목식당 프로그램 엠씨로 진행한 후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골목식당 경남 거제편을 마지막으로 하차했다. 조보아는 배우 생활에 집중하게 된다. 포레스트 드라마를 주연 여배우로 촬영하며 박해진과 호흡을 맞췄다. 이 드라마는 총 삼십이 부작으로 진행되었으며 최고 시청률 칠 점 사 퍼센트를 달성하기도 하였다. 이후 현재 구미호뎐이라는 드라마 주연 여배우로 방영되고 있다. 조보아의 피부는 원래 구릿빛 피부였다고 한다. 이어 자신만의 각종 비법으로 투명하고 뽀얀 피부를 갖게 됐다고 밝혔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준비한 광채 주스를 마신다면서 이름하여 조보아의 광채 주스 레시피를 공개했었다. 이 레시피는 탄산수에 레몬즙을 넣은 다음 사과, 깻잎, 당근, 청경채, 샐러리 등을 각각 갈아 얼린 뒤 한 개씩 넣어 먹으면 된다고 한다.
이천십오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여자 인기상, 이천십육 엠비씨 연기대상 여자 신인상, 이천십칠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챌린지상, 이천십팔 제이 회 더 서울 어워즈 드라마 여우 신인상, 이천십팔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버라이어티 부문 우수상, 이천십팔 엠비씨 연기대상 주말특별기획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 백종원 골목식당으로 우리에게 친숙하게 다가온 배우 조보아, 앞으로도 티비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